청산풍수님에게 질문 제18호를 드립니다. 확실한 거짓말이 되었죠. 청산풍수는 박정희 박근혜 전 대통령 선영 산소 정밀감정 3부라는 이런 동영상을 올렸습니다. 그 3분 55초에서 4분 42초 사이에 여기는 경유이기 때문에 직입수는 좌를 천간자로 놓는다. 유입수 경자 갑향이고 천간자로 놓으니 좌성윤처럼 후손들의 사주일간에 경이 들어온다. 박정희 대통령의 사주에 이 경신일주다 이 말이요. 그래서 경이기 때문에 군인이 나온다 이 말입니다. 이게 이제 맞는지 안 맞는지 따져봐야 되겠죠. 그러면 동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경유기 때문에 직입수는 좌를 천간자로 놓습니다. 유입수 경자 갑향이고 천간자로 놓으니까 좌선용처럼 후손들이 사주 일간이 경이 들어옵니다. 경이 뜹니다. 그래 박정희 대통령이 사주가 경신일주입니다. 그러니까 경신일주가 맞고 막내가 나오고 군인이 나오고 이러니까 이 자리는 박정희 대통령이 얼굴이 좀 까마짭짭하죠. 이 금호사니까 까마귀니까 얼굴이 고래가 이 조모산수의 음택발복으로 다 성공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경유로 들어왔나 이 말입니다. 앞에 다른 데서는 뭐라 그러냐면 이게 경유로 안 들어오고 신경으로 들어왔다 그랬어요. 신경으로도 뭐 불배하기 때문에 묘를 못 씁니다. 하남 이론에서는. 예, 그런데도 뭐냐, 신경으로 들어와도 불배합이라도 거기가 명당이면은 묘를 경유로 들어온 것을 보고 묘를 쓴대요. 참 이상한 이론이죠. 이 묘가 박정희 대통령의 조모묘입니다. 여기에 뭐냐면은 정사각형을 딱 그리면은 45도로 딱 가면 간자지요. 자자고 우리 그 위성 지도는 모든 지도는 남북으로 돼 있죠. 예. 그러면 이래 가면 정동이죠. 정북이고. 그래서 간자고, 그러면 동으로 가면 유자잖아요. 그러면 경자면은 뭐냐, 갑향이 돼야 돼요. 경자면은. 예, 그러면 자, 여기 한번 봅시다. 묘지를 한번 봅시다. 이 축대 방향하고 이 축대 방향하고 이 축대 방향 전부 나란히 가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끄면은, 직각으로 끄면은 이 축대하고 직각이죠. 여기, 그죠? 여기 너무 작아서 한번 여기는 잘 보이죠. 인자를 하면은 이 축대와 직각이 되죠. 90도. 그러면 이거 해자 사향이 됩니다. 축대가 90도로 교차되죠. 그러나 간자나 갑자는 90도가 넘죠. 그렇죠? 그러면 갑자가 되려고 하면 경자가 돼야 되는데 아니다 말이야. 인자가 되려고 하면 신자가 돼야 되거든요. 예. 그럼 이거 엉터리죠. 아니, 대학원에서 땅 팔아가지고 풍수하겠다 하는 사람이 패철 하나도 볼 줄 몰라요. 이게 갑향인지 인야인지 이래가 되겠습니까? 청산풍수님, 신경불배합으로 들어와서 흉지이지만 명당이면 경유입수로 본다는 막말을 했죠. 위성지도를 보니 경자 갑향이 아니고 신자 인양이죠. 이렇게 되면 곤신입수가 맞죠. 따라서 청산풍수는 패철도 볼 줄 모르는 풍수가 되었죠. 그리고 확실한 거짓말을 했죠. 경입수라서 경신일주 박정희가 발복받다는 말도 거짓말이죠. 경자는 군인이 나온다는 말도 거짓말이 되었죠. 청산풍수께서는 평생교육원에서 6개월 과정 풍수 공부해놓고 땅 팔아 대학원에서 공부했다라고 하기에 어느 대학원에서 공부했는가라고 질문을 했으나 답변하지 않았죠. 결국 이것도 거짓말이죠. 천인지귀족풍수 박연호가 앞에서 17개의 질문을 했으나 한 건도 반론하지 못했죠. 반론을 못했다는 것은 거짓말을 했다는 것이죠. 청산풍수님, 하남풍수에서 배웠다고 했죠? 하남풍수 이론이 잘못되었습니까? 아니면 청산풍수가 거짓말을 합니까?